자, 안녕하세요. 꼴통할배입니다. 반갑습니다. 여기는 그 구포역, 부산 전철 구포역입니다. 낙동강 위에 있고, 이번에 그 감동 나룻길 리버워크라는 다리가 이번에 그 개통을 했죠. 그래서 오늘 한번 구경 왔습니다. 쭉 한번 보십시오. 예, 그 낙동강이 다 보입니다. 아, 저 조금 아쉬운 점은 이게 난간이 사람 눈높이에 있다 보니까 그 전망 시야를 좀 많이 가리고 있네요. 예, 키가 좀 크신 분들은 물론 영향을 안 받겠지만 여자분들이나 또 저처럼 또 키가 작은 남자분들은 조금 그 시야가 가리는 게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요 봉 자체가 딱 제 눈높이하고, 아이고, 어휴, 정전기가 팍 일어나네요. 봉 자체가 그 눈높이에 딱 있다 보니까 시야가 좀 가리는 경향이 좀 많이 답답합니다. 요 데크 위에 올라오니까 이제 전체적으로 다 보이네요. 아, 추워가지고 끝까지는 못 가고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저 끝으로 가면 어디로 연결되노? 밑으로 내려가는가 보는데요. 예, 끝에 가면 밑으로 내려가는가 봅니다. 아, 여기서 이제 여기가 전망이 좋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바라고 이렇게 만들어 놨나 봅니다. 예. 설마 또 여기가 뭐 자살의 성지가 되는 건 아니겠죠? <laughs> 하기사 뭐 부산에 자살하려고 마음먹으면 한두 군데입니까? 저도 옛날에 광안대교 왜 광안대교를 올라갔는지 지금 생각해보면 또라이, 또라이, 또라이니까 그지 됐겠죠. 굳이 그 구포대교도 있고 많은 다리가 있음에도 광안대교 그거를 왜 꾸역꾸역 그 인도가, 광안대교는 사람이 못 다니는 데잖아요. 차만 다니는데 그 미친놈이 그냥 꾸역꾸역 가면 올라가면 경찰차 와갖고 아저씨 탔어. <laughs> 예. 또 경찰차 타고 내려오고 내려오고. 아이고 참. 그때는 살기가 참 싫었습니다. 예. 아, 돌아갈게요. 아, 추워서 뭐 저까지 가고 싶은 저 끝에 보면 뭐 저 엘리베이터가 있는 것 같아요. 다리 엘리베이터죠. 저 끝에 바닥에 내려가는 데가 보이죠. 예, 저기가 아마 끝인가 봅니다. 저기, 예, 내려가면은 체육시설이 되어 있고, 저 끝에는 보니까 그 나룻배 같은 그 유람선 같은 게 있네요. 예, 자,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추운데도 건강 조심하시고요. 길을 살리자.